그거, 그거 하기 전에 오늘 질문 잘하시는 목사님이 안 계시네.
아, 안 계셔.
네.
유럽에서.
목사님, 그 컴퓨터 누구 거예요? 그 말 맞았어요? 틀렸어요? 맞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손 한번. 저 컴퓨터, 에?
잘못 들었어요. 잘못 들었어요.
잘못 들은 분은 조금 기다리시면 돼요. 자기가 다 이, 저, 귀를 귀두려야지 두 번 말씀하게는 하지 않, 않길 바라는 요 번만 하겠습니다. 저 컴퓨터가 누구 컴퓨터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자기 거래요. 그 말 맞았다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보시오. 저 우리 훌러 친구 오셨네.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 손 들어보시오. 손 내리시고 틀렸다고 생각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시오. 역시 예, 목사님 말씀 맞습니다. 틀렸어요. 우리가 다 가지고 쓰고 있는 것은 우리 거가 아니에요. 누구 겁니까 그럼? 그거 저 목사님도 알고 계세요. 그러나 항상 이걸 내 거라고 하다 보니까 내 것이라고 나왔을 따름이지 두 번째로 보면 하나님 거라고 대답 정답 주신다고요. 그래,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거하고 생활이 다르다는 거예요. 어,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청지기라고 하는 말 다 모르는 사람 손 들어봐요. 우리가 청지기다. 그 모르는 사람 손 들어보시오. 이 청지기라는 건 뭘 의미합니까? 주님이 우리한테 다섯 달란트, 세 달란트, 한 달란트를 주셨는데 나중에 어떻게 했죠? 그 달란트를 다? 목사님, 다 돌려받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저 마음을 해가지고 몇 프로는 뭐 하나님한테 드리고 몇 프로는 내가 쓰고 이 정신이 틀린 거예요. 벌써. 전부 다 하나님 건데 건방지게 내 거가 어디가 있어요? 그래요, 안 그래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평상시에 가지고 있는 생각을 고쳐야 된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제일 출제 중요한 거, sustainable 성도가 되기 위해서, 목사가 되기 위해서, 선교사가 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첫 단추가 영적 치유입니다. 치유라는 개념은 뭐냐면 하나님이 정상으로 잘 만들어 놓으셨는데 어떤 변화에 의해서 그것이 바뀌어졌어. 그것을 다시 원상복귀시키는 것을 치유라고 한다면 영적 치유란 뭐냐? 누가 한번 개념 말해보세요. 영적 치유란 뭐다?
여기 자선교사님이신데 우리 장로님 그저 일어나셔서 한번 대답 한번 해주세요. 장로님. 예.
질문이 뭐?
어이, 오늘 점심이 너무 많이 써가지고 다들 졸리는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질문을 해가지고 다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졸지 마세요. 예, 앉으세요. 예, 교수님 일어나셔서.
일어나야 돼요.
예, 우리 같이 노력합시다. 같이.
네.
예.
영적 치유는 알- 마- 방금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originally, 그러니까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거를, 그러니까 environment로 인해서 deviated 됐던 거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다시 normalize 되는 on the track으로 되는 거가.
박수, 박수. 아, 예, 정답을 주시는 분이 계세요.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처음에 뭘로 만들었어요? 하나님 형상으로 만들었다. 이게 아주 중요한 신학적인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형상이란 건 뭐예요? 다른 목사님. 하나님 형상이란 건 뭐예요? 안 보이는 겁니까?
하나님 같이
예, 누가?
하나님 같이 만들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같이 만들었는데 하나님은 뭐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하나님이 거기에서 말씀하신 사랑은 아가페 사랑이에요. 아가페 사랑의 특징은 십자가에서 컴플리트가 된 겁니다. 구약에서는 뭐 양떼를 뭐 어찌고 어찌고 했지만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희생하신 거예요. 그것도 뭐 돈 몇 푼 내는 것이 희생이 아니었죠. 모든 걸 다 주시고 <clears throat> 생명까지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주신 그게 사랑이라는 거죠. 그런 사랑을 가지고 그런 형상으로 그런 삶을 살 때 저와 여러분들은 죽음이 있었습니까? 질병이 있었습니까? 있었어요? 없었어요? 목사님, 그때 병이 있었을 것 같아요? 없었을 것 같아요? 없었죠. 없었는데 사탄이 우리에게 뭘 먹였죠? 그 선악과가 무엇이라고 한번 누가 정의해 보세요. 간단한 sentence. 선악과라는 것은 선과 악을
알게
알게 하는 것이다. 그것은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이 재림하셔가지고 오른쪽 왼쪽으로 나누는 작업을 누가 하죠? 목사가 합니까? 예수님이 하는데 우리는 옆에서 돕죠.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이.
또 우리가 낚시, 여기서 낚시 해보신 분, 낚시 좋아하시는 분 있어요? 낚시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낚싯밥을 잘 달아야 돼요. 낚싯밥을 잘 다는 것은 이게 이 바늘이 보이면 안 돼. 잘 싸가지고 고기가 그 낚시 그 그것은 보지 않고 밥만 봐야 돼. 그래서 사탄이 그걸 사용한 거예요. 다른 뭐 여러 가지 미사여구를 썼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네가 하나님같이 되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까 이 컴퓨터가 누구냐고 할 때 목사님이 몰라서 정답을 주신 게 아니라 알고 있지만 평상시에 가지고 있는 말이 튀어나온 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들 삶 속에서 하나님 형상이 자동으로 나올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즉 모든 결정을 누가 내립니까? 오늘 맛있는 음식을 놓고 이걸 얼마만, 얼마만큼 집어야 되겠다는 그런 결정 정도는 여러분들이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얼마 이상을 집으면 안 된다는데 자꾸 가서 손이 또 예를 들어서 돼지고기는 먹으면 안 되는데 맛이 있단 말이에요. 또 자꾸 가고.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사는 삶이 아닌 삶에서 다시 하나님이 내 삶의 왕좌에 앉는 그런 삶으로 돌아가는 것을 영적 치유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영적 치유가 다 됐다고 생각하세요? 사도 바울도 내가 이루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오늘 배운 첫 단어가 겸손이야. 깨져야 됩니다. 그것이. 깨지고 내가 깨지고 주님이 다시 사는, 하나님이 다시 나의 삶의 왕좌에 앉으시는, 그래서 내가 하나님 형상으로 되는 그것이 영적 치유입니다.
네.
이것이 없는 어떠한 말도 소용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미사여구를 잘 쓰고 설교를 잘한다 하더라도 본인 자체가 아직도 내가 컴퓨터가 내 것이라고 하는 그런 습관에 젖어 살면서 질병이 치유되기를 바란다든지 곤란한 얘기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치유가 영적 치유예요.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들 Surrender All 그 노래 누가 한번 일 절만 한번 불러주실래요? I surrender all to Jesus.
내게 있는 모
이리 좀 나와서 같이 좀 해주세요. 너무 좋은 노래를 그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우리 이렇게 즐깁시다 우리 같이. 예? 너무 딱딱하게 그러지 말고 헌금하라고 할 때 이 노래를 이 찬송을 많이 하죠. 근데 그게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게 우리 목사님들이 회개할 경우가 있는데 이것이 바로 그 중에 하나예요. 자, 우리 교수님 나오세요, 빨리. 칠십칠 장이든가 삼십칠 장이든가 몇?
칠십일 장인데요.
칠십일 장인가? 예.
다 같이 할까요, 그러면?
예, 다 같이 하죠.
한국말로요?
예. 영어로 할 수 있으면 더 좋은데 이 영어가 제대로 됐는데 한국말 번역이 안 됐어. 잘 안 됐어.
All to Jesus I surrender, all to Him I freely give.
예.
I will ever love and trust Him, in His presence daily live. I surrender all, I surrender all. All to Thee, my blessed Savior, I surrender all.
Surrender로. 자, 한 번만 불러주시고 제가 이 교수님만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몇 장입니까?
네.
몇 장이에요?
졸리게 졸리.
네.
찬송가 몇 장이에요?
찬송가 칠십일 장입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바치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 교수님이 신앙만 잘 가르치는 게 아니고 이 음악도 아주 은혜롭게 잘 불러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그 surrender all 하자고 할 때는 우리가 surrender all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믿습니까? 어떤 사람은 이 다 하나님한테 드리겠는데 이것만은 안 되겠다. 우리 자식 교회 보내는 시간에 과외 공부 보내야 되겠다.
이것, 이거 다 좋은데 십일조라는 건 구약에서만 했지 신약에서는 이게 별로. 그러니 이 조금 surrender all 하지 않는 분야가 있다 말이에요. 이 분야까지 다 surrender all 하자. 이게 영적 치유입니다. 그래서 우리 심장이 온통 예수님 성령 충만만 가득한 상태, 이때가 영적 치유예요. 근데 이 surrender all 할 수 없도록 방해하는 것들이 있다. 우리 영적으로 성장하지 않는 것들이 있다. 이것을 이제 그 나머지 다섯 가지가, 네 가지가 있어요. 여기 좀 붙여주시면 좋겠네요. 여러분들 성경을 종합 정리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제가 정리를 했더니 이렇게 돼요. 조금 있으면 나오는데 제가 이게 파워포인트를 학교 다닐 때는 잘 했는데 요즘에 좀 이것 때문에 해보려고 그러니까 못하겠어. 잊어버렸어 다. 그래서 우리 저 목사님 보고 좀 가르쳐달라고 그러니까 뭐가 안 깔렸대. 그래서 그 깔아야 된대요. 그래서 그냥 이대로 할랍니다. 네. 저 그림을 한번 봐주세요. 저기 보면 블레스라고 써있고 예수가 나오고 파우치가 있고 그 다음에 Holy Spirit이 있죠. 여기서 지금 저희가 처음 끝낸 것이 영적 치유, 마지막 social, 아, spiritual healing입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이 밑에 P라고 되어 있는 그 P가 뭔 얘기냐면 participatory. participatory라는 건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 기도를 하실 때 내가 원하는 걸 자꾸 달라고 그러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오늘 선교를 많이 강조하셨는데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기 때문에 그게 진리지 우리 선교사님이 만들어서 하는 거라면 진리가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은사를, 교육 목사 은사를 받으신 분이 자꾸 담임 목사를 하겠다고 기도를 한다든지 선교를 나가도록 준비하셨는데 담임 목사를 하겠다고 기도를 한다든지 이것은 participatory가 아니에요. 그것은 예수님을 하나의 내 그 웨이터로 다 만드는 그런 좋지 못한 죄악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결정하기 전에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가?
선교 밤을 하는 것도 마찬가지. 이것을 주님이 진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인가? 이것을 우리가 먼저 생각하는 지혜가 있어야 되겠다. 그 다음에 끝에서 두 번째 S가 무슨 치유냐면 social healing입니다. Social healing. 여러분들 친구를 왜 사귀어요? 데이트를 왜 합니까? 도움이 있으니까, 나한테 이익이 있으니까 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전부 손해볼 관계만 맺으시는 거예요. 손해볼 관계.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는 전부 foolish한 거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십자가가 그게 얼마나 바보스러운 일이냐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친구를 삼으실 때는 우리에게 그 십자가를 주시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가 주님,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라고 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성도의 기본적인 생각은 남을 위해서 내가 희생하겠다는 정신이 있어야 된다. 그것을 자꾸 변질하는 것을 타당화시키는 것이 저 컴퓨터가 내 거라고 하는 거예요. 자꾸 삐뚤게 나가는 것이 정상인 양 설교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는 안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 관계적 치유가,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전부 손, 예, 예,
유, 유 목사님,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전체 진행 때문에 시간 때문에 그런데요.
예,
지금 이미 시간이 지났거든요. 근데 지금 사례 발표 시간이라서요.
예,
사례를 조금 좀 여기 있는 분들이 사례를 좀 듣고 싶어 하셔갖고 좀 사례 쪽으로 초점을 좀 맞춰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근데 이것을 조금 해야 사례가 되기 때문에 곧 맞춰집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부탁해 놨어요. 이십오 분 되면 얘기하라고 그랬죠? 제가 늦게 시작했습니다, 목사님. 그래서 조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저렇게 이런 이 모임이 잘 되도록 하시는 거니까 건설적인 거 감사합니다. 그래서 손해보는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가 쓰는 돈이나 시간이 다 하늘나라에 저축이 된다는 생각을 한다면, 하늘나라에 어카운트가 있다는 걸 믿는다면 내 바보스럽지 않고 지혜스러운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밤을 어떻게 할 것인가, 밤의 신뢰를 놓고 지금 여기서 얘기를 하는데 십 분 전 감사합니다. 네, 십 분 안에 끝내겠습니다. 이게 이제 organize가 안 된 것 같이 이렇게 들려서 죄송합니다만은, 밤을 하는 데 있어서 이것이 정리가 안 되면 밤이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경제법칙 제일 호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경제학을 공부할 때 첫 시간에 배우는 게 뭐예요?
수익을, 수익을 남기는 게
예? 최소한의 투자로 최대한의 이익을 얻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목사님들이 우리는 모르겠다는 거예요. 목사의 마음속에는 뭐가 있어요? 도와주고 축복하고 내가 하나님의 축복을 채널이 돼야 되겠다고 그러는데 비즈니스 정신에서는 그게 아니에요. 저 반대인 겁니다. 나는 조금만 주고 많은 걸 뺏어오겠다는 것이 비즈니스의 바른 정신이에요. 이 두 가지가 어떻게 같이 갈 수가 있어요? 그러나 좀 더 하나님 눈으로 보면 그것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창세기 십 장 십 절에서 얘기했듯이 내가 너희들을 축복하는데 너희들 축복이 곧 다른 사람에게 축복이 되어야 된다. 제가 <clears throat> 신약의 그 창세기 십 장 어, 삼 절을 생각을 해보니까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이에요. 사탄이 온 것은 steal, kill and destroy. 그러나 내가 온 것은 생명을 주고 풍성한 삶을 주기 위해서 왔다. 그 풍성한 삶이 바로 전인적인 삶이고 거기에서 물질적인 것도 여러분 사우디아라비아가 베지터블이 납니까? 과일이 납니까? 그러나 그 속에는 휘발유가 있어요. 사이베리아에 휘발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지만 내추럴 가스가 가득 들어있다. 그러니까 서로 서로 윈윈하기 위해서 나는 필리핀에 있는 코코넛은 사우디로 실어나르고 사우디에 있는 가솔린을 필리핀으로 나눠줄 때 서로 윈윈이 되고 서로에게 축복의 채널이 될 수 있다. 이런 거시적인 눈을 가지고 비즈니스를 생각하면 남들 백 불 받을 때 내가 구십구 불로 상대방을 도와준다면 또 코코넛 오일을 짤 때 퀄리티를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퀄리티로 만들 때 이게 곧 윈윈이 되는 마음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정신으로 우리가 마음을 준비할 때 하나님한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지혜를 주시고 반드시 성공하는 <clears throat> 마음의 목사와 선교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 분 전입니다. 이제 실례를 말씀드리죠. 실례는 저가 이제 우리 집사람이 양의사고 제가 한의사예요.
이게 이제 프로페셔널이지만 비즈니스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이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 축복을 하신 것이 뭐냐면, 처음에 여기 미국 왔을 때 이 한의학이 일종의 그 미신과 같이 여겨졌었어요. 근데 병원에서 의사들이 나한테 내가 이뻐서 환자를 주는 게 아니라 자기네들이 못하니까. 막 두 시, 세 시 아프다고 전화를 하면 그 저 코리아노 그 어떻게 그 저 이상하게 생겼네 말이야. 제가 뭐 통증을 잘 치료한다는데 이렇게 보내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제가 하루에 육십 명을 봤어요. 그리고 뭐 우리 선교사님 한 분 뭐 백만 불 벌었지 그러던데 저도 백만 불 이상 벌어봤어요. 그리고 저희가 주님한테 받은 재산이 상당히 있습니다. 자랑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은퇴를 위해서 pension plan까지 다 주셔서 저는 사례금을 받지 않아요. 필요가 없으니까 오히려 저희 선교에 넉넉히 드립니다. 매달 드리면서 선교 어디를 가서 해도 호텔비, 비행기표 모든 거 다 제가 됩니다. 이게 진짜 밤이 아닌가. 감사합니다.